안녕. 장난감 꿈 창고고스 환영해. 물만 바로 탑핀 배틀카. 탑핀 배틀카 신제품 최초 파는 곳이야. 와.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탑핀 배틀카가 뭘까? 여러분, 탑핀 배틀카 본 적 있어? 난 처음 봤거든. 우와, 이게 도대체 뭘까? 제가 알려줄게. 탑핀 배틀카는 일단은 자동차가 어, 팽이처럼 변신하는 장난감이래. 탑 하면은 팽이잖아. 핀 배틀카 자동차잖아. 어, 자동차가 팽이로 변신한다는 거야. 우와, 신기하다. 진짜냐? 자, 한번 볼게. 자동차가 팽이로 변신한대. 우와, 이런 거는 로봇이 팽이로 변신하는 거 봤어도 자동차 변신하는 건 처음 본데? 아, 물론 얼마 전에 나왔었던 그 뭐야, 음, 자이로카. 자이로카는 이제 팽, 오토바이가 변신했는데 이번엔 자동차 로봇으로 변-, 자동차가 팽이로 변신하구나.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한 배트 자동차. 그건 중요하지 않아. 자, 충돌하면은 배트 팽이로 변신한대. 우와, 부딪히면은 팽이로 변신한대, 자동차가. 충돌하면은 변신해서 회전한다. 팽이처럼. 우와, 뭔지 알겠다. 자, 이거는 배틀 세트야. 탑핀 배틀카 썬더 앤 썬더 대 비틀 배틀 세트. 오. 자, 보면은 전용 스타디움 그리고 배틀카 두 개래. 어, 이게 스타디움이었어. 엄청 아담한데 조그만 피자만 해. 어, 조금 되게 조그만데. 자, 그리고 여기는 어, 상당히 생각보다는 큰, 얘는 비틀이래. 비틀인데 어, 어, 조금 단순하면서도 안에, 어, 눈, 눈, 눈도 있어. 눈 알도 있고 눈썹도 있고, 어, 사람처럼 생겼는데 이, 이게 바로, 어, 도-, 빙글빙글 돌아가는, 어, 그건가 봐. 팽이처럼. 오, 신기하다. 바퀴로도 굴러가고 자동차로도 되고 갑자기 부딪히면은 팽이가 되는 거야. 우와. 이번에는 썬더야. 썬더는 좀 더 멋있게 생겼는데 빨간색이야. 어, 빨간색 썬더. 역시 얘도 눈알이 있고 뒤에는 이렇게 돌 수 있는 팽이 부품이 있어. 오. 게다가 여기는 이게 그 스타디움인데 상당히, 어, 작은데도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갖고 놀 수 있나 봐. 그치, 스타디움이 좀 너무 크긴 하지. 기본 티비 장착되어 있으면, 어, 이게 티비래. 티비를 조치하면은 다양한 스피닝 배틀을 할 수 있습니다. 우와, 그랬구나. 탑핀 배틀카 후렉션 기어, 어, 후렉션 기어래. 어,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후렉션 기어니까 밀면은 윙 하면서 소리 나면서 앞으로 쭉 가는 그런 건데, 자, 최강 회전으로 배틀하라. 오, 자동차가 팽이로 변신한다. 충돌하면 배틀 팽이로 변신. 어... 게임 방법은 자동차 앞바퀴를 앞 바닥면에 닿게 해서 여러 번 굴려준 후에 바닥이나 전용 스타디움에 내려놓는다. 그럼 자동차 범퍼가 서로 부딪히면은 배틀 팽이로 변신하면 회전을 시작한다. 우와, 변신, 배틀 시작. 상대 튕겨보내면은 이기고, 어, 이거는 버스트 피니시잖아. 상대 오래 회전하면은 어, 스핀 피니시다. 우와, 이럴 수가. 어, 자동차 바퀴가 작동할 때는 손을 자동차 바퀴에 닿지 않게 하래. 다칠 수, 다칠 수 있으니까. 정해진 변신 방법 외에는 무리한 방법을 가하지 말래. 얼굴, 정, 얼굴 너무 가까이 하지 말고. 안에는 탑핀 배틀카 두 개, 교체용 팁 네 개, 스타디움 한 개가 들어있대. 오. 자, 이거는 헝펑 일렉트로닉 플라스틱 토이즈를 만들었고 중국에서 만들었네. 자, 한국에 가이아 코퍼레이션에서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어. 오, 그랬구나. 가이아라고 그 장난감 그 유통하는 회사인데, 이젠 직접 어, 기획을 해서 만들어서 파는 것까지 하는 거가. 오. 자, 이번에는 탑핀 배틀카 이글 대 코누 배틀 세트야. 오. 우와. 자, 이것도 역시 전용 스타디움과 배틀카 두 개 들어있는데 얘가 코누야. 코누는 파란색이긴 한데 얘는 약간 오, 뭐 장갑차처럼 생겼어. 오, 이럴 수가. 크다. 생각보다 큰걸? 우리가 생각하는 터니메카보다 훨씬 크고, 역시 밑에는 돌아갈 수 있는 어, 티비 붙어있고, 이글, 이글은 아까 봤던 이글이 얘야? 아닌데? 얘는 썬더구나. 아까는 썬더고 얘가 이글, 이글은 어, 독수리 같은 눈을 갖고 있고 빨간색이네. 오, 어, 여기도 티비 있어서 돌아갈 수 있어. 충돌하면 변신해서 회전한다. 신기하다. 충돌하면 배틀 변신으로 변, 배틀팽이로 변신. 우와, 탑핀 배틀카. 와, 특허 받았대. 전용 스타디움에 들어있대. 후레쉬 기어도 있고, 어, 티비 교체하면 다양한 스핀을 할 수 있대. 우와. 자, 보자. 자동차 팽이로 변신할 수 있고, 어, 후레쉬 기어로 밀면은 충돌해서 변신하면 팽이로, 팽이로 변신해서 회전할 수 있다고. 스타디움 위에서도 되고 밖에서도 되고. 우와, 나머지는 똑같아. 여기에 엄청 많아. 오. 이번에는 풀 배틀 세트야. 어, 풀 배틀 세트는 가격이 센 센데? 자, 크래쉬업 스핀 배틀 시스템, 탑핀 배틀카. 아니, 얘네들은 저기 팔십 년대 오셨어요? 팔십 년대 애니메이션 스타일인데? 어, 충돌, 변신, 회전. 우와, 자동차 팽이로 변신한대. 우와, 썬더 스피너, 코너 스피너, 이글 스피너, 비트 스피너, 탑핀 배틀카 네 종이 있대. 우와, 종류가 더 많았으면 좋았겠는데. 크래쉬어 스핀 배틀 시스템, 후레쉬 가속 기어로 초가속 전진을 하고 충돌로 가드 범퍼가 눌리면은 가속 기어가 회전 기어로 체인지업, 스피드, 초스피드 스핀 배틀 시작.
우와, 게임 방법 아까 알려줬고, 우와, 총 네 개의 배틀카에다가 스타디움 한 개까지 있어. 오, 나머지는 똑같고. 우와, 자동차가 팽이로 변신한다고? 우와, 이야, 박스는 그렇게 크진 않은데? 자, 이렇게 만나봤는데 여긴 도대체 어딜까? 바로바로 토이플러스 구성점이야. 필요한 사람 이곳 와서 구매하면 좋을 것 같아. 파이서 고마워. 다음에 또 만나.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